까꾸 까꾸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놀이 할까요? 시작해보아요. 우샤이니 까꾸. 네, 선생님하고 음악 들어볼까? 원숭이야, 원숭이. 원숭이가 뭐하고 있지? 띵동띵동띵동. 피아노를 연주하고 있대. 원숭이가 딩동딩동 딩동딩동 피아노를 연주해요. 이번에는 누가 나올까? 와, 여우예요, 여우. 여우는 찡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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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올린을 연주한대. 우리 샤이니도 이렇게 찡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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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올린을 연주해요. 여우처럼 바이올린을 찡짱 찡짱. 오, 이번에는 첼로. 입으로 넣지 말고 징징징징. 이거 봐, 곰이 첼로를 연주한대. 선생님 좀 빌려줘. 징징징징 징징징징 징징징 곰이 첼로를 연주해요. 와, 이번에는 누구야? 돼지는 플룻을 연주한대. 삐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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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리리. 선생님은 돼지처럼 플룻을 삐리리 삐리리. 우리 샤이니도 해볼까? 삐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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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리리. 오, 플룻을 연주해요. 이번에는 오, 토끼처럼 빰빠라밤빰빰빰빰빰빰빠라밤빰. 우리 샤이니도 빰빠라밤빰빰빰빰 빰빠라밤빰빰빰빰빰빰. 우와, 토끼처럼 트럼펫을 연주한대. 빰빠라밤빠라밤빰. 이번에는 누구지? 와, 비둘기예요. 비둘기는 하프를 연주해요. 띠링디링디링디링디링디링디링 띠링디링디링디링디링디링. 하프를 연주해요. 디링디링디링디링디링디링. 와, 비둘기가 하프를 연주하네. 이번에는 둥둥둥 둥둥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둥. 너구리는 북을 연주해. 둥둥둥둥둥둥둥둥 북을 연주해요. 우리 샤이니도 해볼까? 북을 둥둥둥둥 해봐. 둥둥둥 둥둥둥둥둥둥둥둥 북을 연주해요. 해봐, 샤이니가 등등등등등등등등 연주해요. 와, 이번에는 그렇지 그렇지. 북을 둥둥둥둥 해봐. 등등등. 너구리처럼 등등등. 어이, 잘하네. 다람쥐가 위로 휙, 아래로 휙 지휘를 해요. 와, 모두 같이 연주하고 있구나. 구경하는 친구들도 너무너무 즐거워요. 등등등 등등등 삐리삐리. 트럼펫을 만들어봐요. 짜자잔. 오, 태나 거짓말. 응, 트럼펫이 된대요. 뚝딱뚝딱. 영차. 우와, 빰빠라밤빰 빰빠라밤빰 빰빠라밤빰빰. 우리 샤이니도 빰빠라밤빰 이렇게 연주해줘. 이렇게. 그렇지. 응. 트럼펫이 됐지. 여기 봐. 토끼랑 똑같은 트럼펫이야. 이거 뭐냐 하면 트럼펫, 토끼 트럼펫이랑 똑같다. 샤이니도 해봐. 빰빰빰. 그렇지. 빰빠라밤빰 빰빠라밤빰 빰빠라밤빰빰. 선생님도 짝짝짝. 응? 아, 해봐. 짝짝짝 짝짝짝. 어떻게 하지? 샤이니도? 그렇지. 심벌즈처럼. 징, 징, 징징징징징징. 짝짝짝 짝짝짝 소리 내어보아요. 짠! 샤이니가 혼자서도 할 수 있어요? 해보세요. 짝짝짝. 침대에서 쿵! 곰돌이가 떨어졌대. 쿵, 쿵, 쿵 떨어져 버렸대. 이불을 잡아당겨도 아이는 잠만 자고 있어요. 잠만 자요. 침대에서 쿵, 쿵, 쿵 떨어졌대. 그치? 쿵! 쿵, 쿵. 곰돌이가 쿵 떨어졌대요. 뭐 만들지? 계단을 만들자. 계단을 만들고 있대. 쿵, 쿵 했어? 샤이니도? 이거 봐, 계단을 만들었대. 우와, 계단이다. 와르르르, 계단이 무너져 버렸지. 네, 아이가 눈을 뜨고 곰돌이를 침대 속으로 쏙 넣어주었대. 이게 무슨 소리야?
샤인이도 해봐. 여기 눌러봐. 어? 우와, 새소리가 나네? 응. 무슨 소리 났어? 헉, 와, 새소리가 나지? 아우, 잘하네. 새소리도 한번 들어볼까?
새, 새가 된다면
새가 어떻게 노래하나 들어보자. 새가 뭐 하고 있어? 슈! 하늘을 슈! 날 수 있대요. 이것 좀 봐. 날개. 냠냠냠냠냠냠냠냠. 먹이도 잡을 거래. 오! 먹이도 부리로 잡을 거예요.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샤이니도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어? 이번에는 뭘까? 첨벙첨벙 헤엄도 친대. 이거 봐. 새가 헤엄도 칠 거야. 까꾸 까꾸 재밌었나요? 오늘도 참 잘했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하이파이브. 아이, 잘했어요.